과장 김동현입니다. 민선 7기 출발과 함께 우리 고흥으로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을 위해 상담에서 원스톱 서비스 제공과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 제공을 위해 2013년 폐교된 망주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하여 행복학교 조성까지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8월 27일 귀농귀촌 행복학교 조성계획을 검토하여 10월 2일에는 제2의 추경시 군비 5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10월부터 금년 1월까지 4개월간 학교 정밀안전점검과 귀농귀촌 행복학교 조성사업 실시 설계를 완료하였으며 3월에는 전라남도 먼저 살아보기 시군 공모사업에 저희 군이 귀향귀촌 드림마켓으로 선정되어 2억 6천만 원을 추가로 확보하였습니다. 3월부터 7월 말까지 계약심사 등 행정 절차를 거쳐 교실, 체험장, 숙소 등 개보수 공사에 8억 원을 투입하였습니다. 지난 8월 12일부터 9월 6일까지 도시민을 대상으로 고흥 귀농귀촌 행복학교 1기 교육생 40명을 모집하였는데 서울, 경기, 인천 등 67명이 신청하여 저희 고흥군이 귀농귀촌 인기 지역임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42명 대상으로 지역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으며 오늘 고흥 귀농귀촌 행복학교 개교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도시민의 고흥군으로 귀농귀촌을 위한 교육, 체험, 주거 공간 제공으로 인구 유입에 디딤돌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